안녕하세요, 시원TV입니다. 오늘은 카드 거래를 해볼 건데요. 지금부터 시작할 겁니다. 안녕, 이라울.
안녕, 이야울.
<laughs> 삐. 어쨌든 지금부터 시작하자고. 난 엄청 좋은 카드들이 많이 있다.
난 엄청 안 좋은 카드들이 많다고.
<laughs> 나는 첫 번째로 이만큼 많이 있다고. 난 테오키스 카드가 있지.
나래.
<laughs> 응. 사다이사랑 거래할 거 있나?
난
사다이사랑 거래할 거 있나?
사다리 사양 어디?
사다이사 뿌이.
어디?
이.
나.
이거 거래할 거 있나?
네.
어디? 카메라한테 보여줘.
잠깐만.
여러분한테 보여줘. 친구들한테 보여주라고. 일단 저는 사다이사 카드로 거래할 겁니다. 빨리 빨리 빨리. 우리 시청자 분들이 기다리고 있잖아.
잠깐만요. 지금 아직 끼고 있어.
아니, 끼지 말고 빨리 빼라고. 빨리 빨리. 뭐를 가져올 건데? 좋은 V카드를 주라고. 그럼 안 바꾼다.
알겠어.
V카드를 빨리 내놔. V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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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카드.
형아가 여기에서 하고 싶은 거야? 한 개만 거야.
그렇군. 오케이. 이 V카드가 많군. 한번 보자고요. 잠깐만, 이거 뭐냐. 오! 오, 많이 있군. 좋아. 그렇다면 나는 이게 워낙 좋거든? 140 데미지야. 그렇다면 나는 지라치 2개 고른다.
안 돼.
대신에 약한 거 60 데미지랑 90 데미지. 어떻나?
아니, 두 개.
그렇다면 140 데미지로 바꿔주지. 거래?
응.
거래. <laughs> 반대였어. 야지. 오케이. 나 좋은 거 얻지 않았다. 아싸. 난 역시 바보야.
<laughs>
하하하. 나는 바보가 좋다고.
맞아, 형은 바보야.
맞아, 형아는 어리석은 바보. 뭐라고? <laughs>
<laughs> 어리석은 바보야, 형은.
이라울. 형아.
형아 뭐?
일로 와봐.
왜? 똥 쌀 거야?
특별히 얘한테 요거 주겠습니다. 라울이한테. 아주 좋은 것처럼 보이지? 라울아. 그러면 형아가 이거랑 뭐랑 바꾸냐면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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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겠어.
안 돼!
이거랑. 좋지? 브이스타야! 알겠어? 이거랑도 내가 손해라고. 알았어? 형한테 오히려 고마워해야 돼.
응.
알아, 그렇게 하면 오히려 값어치가 떨어지니까. 빨리 끼워.
우와.
오케이.
형, 근데 얘랑 얘랑 싸우면 누가 이겨?
어?
얘랑 얘랑.
어, 얘랑 얘랑? 당연히 얘가 이기지, 얘가.
얘가?
어, 걔 V스타. 내가 방금 준 거. 내가 엄청 세다 그랬지?
응.
너 나한테 고마워해야 된다. 이거 실제로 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속지 마세요. 아니, 속지 말래. 이거 안 속지 마세요. 안 속지 말래. <laughs> 이거 진짜로 실제로 거래하는 겁니다. 라울이랑. 또 라울이한테 뭐한테 줄까? 라울이한테 V스타 하나 더 줄까? 여러분들 V스타 하나 더 줄까요? 어, 그래, 맞아. V스타 하나 더 줘봐. 이번에는 요거랑 요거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모크나이퍼. 이거랑은 안 바꿀게. 이거. 아, 라울아, 요거까지 추가해주라. 비닐은 줄게. 이거랑 이거랑 거래하겠습니다. 라울이랑. 근데 이게 훨씬 좋은 거야, 두 개보다. 그러면 너가 이득인 거야. 아까 네 개랑 바꿨잖아. 근데 이거 두 개랑 바꾸니까 오히려.
잠깐만, 이거 반짝거야? 어디, 잠깐만 볼게, 잠깐만. 잠깐만 볼게.
빨리 봐라.
저기. 아싸, 이게 더 쓸려다!
Thank you.
<laughs>
아, 진짜. 내가 특별히 준 거다.
응.
아, 내 동생이니까 특별히 준 거야.
아싸, 이거 얻었다. 근데 얘랑 얘랑 싸우면 누가 이겨?
걔랑 걔랑 싸우면 얘가 이기지.
얘가?
응, 운이 좋으면 얘가 이길 수도 있어. 어쨌든 바꿨습니다. 하지만 나에겐 비장의 무기가 없지. 아, 있지.
<laughs> 어. <laughs>
어디 갔지? 아, 없어.
아니에요. 형한테는 없어요.
아니에요. 잠깐만요. 빨리 감기로 해야겠어.